안녕하세요. 이거 조금 지금 해 또 쨍쨍 찌는데 <laughs> 굉장히 더운데. 지금 오늘이 8월 5일인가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서리태콩이고요. 제가 먼저 번에 위에 순 한번 쳐줬습니다. 근데 요번에 비 이틀 오고 나가지고 지금 여기서 보면요, 제가 이 순이 덮어버리면 잘 안 돼요. 여기서도 지금 계속 이제 올라옵니다. 이렇게 많이. 예, 여기서 속안에서 속에 보면은 저렇게 속에 이렇게 올라오는데요. 여기는 그냥 뭐 안 쳐줘도 돼요. 꽃이 올라오는데, 여기 지금 보면은 이렇게 꽃 쭉 피죠. 이렇게요. 예, 이렇게 지금 이제 거기서 순 쳐진 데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꽃이 좀 쭉 펴야 되거든요. 저 밑으로. 거기에 이제 콩이 달리는 건데, 이거 안 쳐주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2차 <laughs> 쳐줘야 되겠어요. 여기서 2차 쳐줄 때 주의할 점은요, 위에만 살짝 쳐줘야 됩니다. 이파리만. 이거 그 밑에 거 자르면요 안 돼요. 그러니까 그것만 위에 거만 살짝 쳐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저희는 뭐 이 서리태콩을 뭐 많이 심는 건 아니고, 그리고 또 애들은 또 잘 안 먹어요, 콩 놓은 거를. 그래서 그냥 조금씩 심어요. 그냥 이쪽으로도 뚝도 잘 자랐어요. 저 뚝에 심은 것도, 뚝에도 한 여기 심은 것만큼 심었습니다. 근데 저희는 이게 잘라질는지 모르겠네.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쳐줘야 돼요. 예, 저 위에 이거 쳐주지 말고 위에만 살짝 살짝. 이파리가 덮으면은 그러니까 위에만 살짝 쳐주면 돼요. 이것도 너무 많이 쳐주면 콩 안 달려요. 많이 심으신 분들은 너 어디 갔다 왔어? 이거 딴 거 가져와야 되겠다. 가위 안 돼.
얼마 전에 TV에서 보니까 이 검정콩 이거 저기 수입하는데, 예, 진짜 생콩 들어왔으면서 무슨 뭐 볶음콩 들어오듯이 해가지고 한번 이거 수입 한번 했더만요. 확실하게 지금 며칠 됐는데 잊어버렸는데, 뭐 근데 수입콩이나 뭐 우리나라 콩이나 뭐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? 그 콩이 콩이지. 우리나라의 유전자 변경 콩은 아마 전 세계에 있는 기르는 거 거의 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, 우리나라도. 이제 이쪽만 좀 쳐주고요. 저기 언덕배기 위에 뚝에 있는 거 좀 쳐주면 되겠습니다. 저거는 저 뚝에는 제가 <laughs> 그냥 심은 거예요. 그냥 거기 뚝에서도 잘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. 서리태콩은 뭐 아무데나 심어놓으면 잘 크니까요. 이제 이렇게 다 쳤습니다. 위에 순 뭐 시커먼 것도 다 쳐고요. 이제 새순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제 이걸로 이제 끝이에요. 또 쳐주면 <laughs> 콩 안 열립니다. <laughs> 수확만 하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제 이만큼 얼마도 많지도 않아요. 이거 뭐 해봐야 이거 한 5평? 5평 이제 이렇게 5평 정도? 한 4, 5평 정도밖에 안 돼. 저까지 심으면 더 많은데 저쪽에 이제 저쪽으로 뚝 있는 대로 이제 이렇게 쭉 이제 심었습니다. 저거 다 서리태콩 저까지, 저 끝에까지요. 이제 그거 쳐주겠습니다. 그거 쳐주고 이제 작업은 이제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 서리태콩이요, 이렇게 두 번 이제 위에 이제 순 이게 이제 자라다가 요번에 비 한 이틀 오면서 이렇게 푹 자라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쳐주면 뭐 안 쳐줘도 다 열리는 건 열립니다. <laughs> 조금 더 많이 수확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 서리태콩 두 번까지 수확 순 쳐주는 거 두 번까지도 가능하다는 거 제가 영상에 담았고요. 저 서리태콩 조금씩 심으신 분들, 뭐 많이 심으신 전문가분들은 저보다 뭐 10배 100배 잘하시고요. 조금씩 심으신 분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저 모르시는 분, <laughs> 아시는 분도 많지만 그건 두 번씩 이렇게 해가지고 서리태콩 좀 더 많이 수확 했으면 좋겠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